안녕하세요, 제이리스 장정훈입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한번 실내 촬영에 임해봤는데요. 수입차 프로모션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BMW 4월 프로모션을 가지고 한번 제가 이렇게 찾아뵀는데요. BMW 같은 경우에도 제가 항상 거듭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게 반도체 이슈로 인해서 차량명 뒤에 P-가 들어간다 라고 하면 옵션이 빠져서 나오는 겁니다. 예를 들어 around view가 들어가게 되면은 뒤에 수동 커튼이 생기고 무선 충전 패드가 빠지게 되면은 뭐 차량가가 뭐 하향되고 뭐 이러한 사태들이 있는데요. 현 사태에 맞춰가지고 어쩔 수 없이 열심히 뛰어야겠습니다. 이렇지 않은 차량들의 옵션들도 있으니까 한번 살펴봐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고요. 실질적으로 지금 5 시리즈에 대한 문의들이 상당히 많기는 하나 물량이 없어서 판매를 많이 하지 못했었던 1, 2월달, 3월달까지다 얘기를 하면 4월달에는 그 물량이 조금 더 확실하게 풀리고 BMW X 시리즈도 상당히 많이 풀리다 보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고요. BMW 4월 프로모션 짧고 굵게 빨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BMW 1 시리즈입니다. 1 시리즈는 해치백으로 되어 있고요. 400만원 중반대에서 700만원 후반까지 기록을 하고 있고요. 이 시리즈 할인 같은 경우에는 400만원 후반에서 800만원까지 지향하고 있습니다. 3 시리즈 상당히 차량이 많죠. 자, 일단은 3 시리즈 디젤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320d 같은 경우에는 600만원 후반에서 700만원 후반까지 자랑을 하고 있고요. 320i입니다. 3 시리즈 가솔린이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600만원 초반에서 700만원 후반까지 하고 있습니다. 340i 같은 경우에는 약 350만원의 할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320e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500만원 중반에서 약 800만원 초반까지 달리고 있습니다. 320d 투어링 차량입니다. 뒤에 해치백 스타일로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700만원 중후반 정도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320i 투어링 같은 경우에도 거의 흡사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M340i 투어링 같은 경우에는 약 450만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4 시리즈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4 시리즈는 쿠페가 있고요, 컨버터블이 있고 그란 쿠페 세 가지 라인업이 있는데요. 일단 컨버터블을 보시게 되시면 30만원의 할인이 있고요. 쿠페 같은 경우에는 약 400만원 정도의 할인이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그란 쿠페 디젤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약 280만원 정도의 할인이 있고요. 가솔린 그란 쿠페 같은 경우에는 230만원의 할인이 있습니다. M440i 이제 컨버터블 같은 경우에는 약 50만원의 할인이 있고요. 쿠페 같은 경우에는 약 50만원에서 450만원 정도 있으니 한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대망의 5 시리즈입니다. 5 시리즈 물량 없어서 상당히 많이 못 팔았죠. 디젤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523D 600만원에서 700만원 사이 왔다 갔다 합니다. 자, 그리고 젊은이들의 인기가 많은 520i 같은 경우에는 300만원 중반에서 약 500만원까지 가고 있고요. 자, 530i는 일단 럭셔리 기준으로 750만원 할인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520i 전체적인 라인업을 한번 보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500만원에서 약 750만원 정도의 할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성능 차량입니다. M550i 같은 경우에는 약 1150만원 정도의 할인이 있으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530e 같은 경우에는 850에서 약 950만원의 할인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6 시리즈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란투리스모죠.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디젤 먼저 한번 알아보게 되면은 600만원에서 약 800만원까지 할인을 하고 있네요. 오, 생각보다 좀 세네요. 자, 그리고 630i 디젤 2000cc 가솔린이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약 400만원에서 500만원 정도 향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7 시리즈 일단 기본 2000 깔고 들어간다, 뭐 얘기 많이 들으셨죠? 730D, LD, D는 short body, LD는 long body입니다. 2000만원에서 약 2250만원까지 가리키고 있고요. 그리고 740 가솔린 3000cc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050만원에서 약 2400만원까지 달리고 있으며 M760Li 같은 경우에는 12기통, 어우 난리 나는 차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기본 2800 들어갑니다. 참고로 추가 비치도 된답니다. 자, 그리고 745e 이거는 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데요. 이 차량도 2400만원에서 2550만원까지 할인 가능합니다. 그리고 8 시리즈 그란 쿠페가 있고 일반 쿠페 차량이 있는데요. 840D 그란 쿠페 디젤 1100만원 할인, 가솔린 900만원 할인. 쿠페 차량은 900에서 1100만원 정도 할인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기 차량이죠. i3 같은 경우에는 약 30만원 정도의 할인이 있고요. 연식은 21년식이라는 거 참고 한번 부탁드리겠고요. iX 같은 경우도 50만원 정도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고성능 차량 M 시리즈 한번 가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M3 같은 경우에는 1100만원의 할인이 있고요. M4 같은 경우에는 약 600에서 1100 정도의 할인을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M5 같은 경우에는 일단 1600, 오우 세다. 자, 그리고 M8 그란쿠페 같은 경우에는 3100만원 할인인데 이 차량 한 대 사면은 <laughs> 1 시리즈 한 대 주는 거랑 거의 비슷한 할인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X3M 같은 경우에는 1300만원의 할인이 있습니다. 자, X 시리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X1 같은 경우에는 디젤 400만원 할인, 가솔린 360에서 600만원 정도의 할인을 띠고 있고요. X2도 디젤 580만원 할인, 가솔린 같은 경우는 580에서 고성능은 930만원까지 할인을 띠고 있습니다. 자, X3 페이스리프트가 된 차량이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 라인업 디젤, 가솔린 상관없이 30만원 할인이 있고요. X3 M40i 같은 경우에는 430만원의 할인이 있습니다. 자, X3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302 같은 경우에는 330에서 430만원 정도의 할인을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iX3는 30만원 정도 할인 끝! 자, X4도 한번 바로 가볼게요. 20D, 20i는 전 라인업 30만원 할인이 있고요. X4 M40i 같은 경우에는 430만원 할인이 있답니다. X5 같은 경우에는 차가 없어서 정말 못 구했던 차량인데요. 이제는 물량 넘쳐나니까 문의 좀 많이 주세요. 30D 디젤 라인부터 한번 보게 되면 250에서 750만원까지의 할인이 있고요. 가솔린 3000cc 40i 같은 경우에는 250에서 750 디젤과 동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고성능 X5 M50i 같은 경우에는 1050에서 1250까지 할인을 띠고 있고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250에서 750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X6 한번 가보겠습니다. X6. 자, 30D 기준으로 봤을 때 250에서 550 할인, 40i 같은 경우에도 250에서 550까지 할인을 띄고 있고요. M50i 같은 경우에는 1,050만원 할인, 이렇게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장 큰 X 시리즈 중에 top X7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X7 40D 같은 경우에는요, 50만원에서 약 450만원 정도의 할인이 있고요. 40i 가솔린 같은 경우에도 50에서 약 450 정도의 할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X7 M50i는 550만원 할인이 있답니다. 자, G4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20i 같은 경우에는 230만원 할인이 있고요. 그 다음에 M40i 430만원 할인 끝!